민생회복 소비 쿠폰 사업에 대해서 질문을 좀 드리겠습니다. 소비 쿠폰 사업에 십조 이천사백십칠억 원, 이 중앙정부 부담이죠.
네.
그리고 이제 지방정부에서도 이게 대응해서 약 이십 퍼센트 정도를 부담하게 되는데요. 근데 이 지금 어려운 그 서민들의 삶, 또 민생경제를 생각하면은 이 정책이 가장 효과가 크고 좋은 처방이다 이렇게 생각하는데, 이거에 대해서 어, 굉장히 이렇게 부정적으로 비판하시거나 심지어는 사악한 프레임까지 씌워서 비난하고 있다라는 생각을 합니다. 물론 뭐 에스오씨 투자가 승수 효과가 더 좋다 이런 주장은 또 귀담아 들을 수도 있는데, 어, 사실은 지금의 상태를 보면 우리 국민 경제는 응급실에 실려온 응급 중환자 아니겠습니까?
네.
이런 응급 중환자한테 매일 운동 열심히 하고 건강식품 챙겨 먹으면 백 세 시대 건강하게 잘 살 수 있다 하는 이런 진단과 처방은 정말 어처구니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? 에, 그래서, 어, 정부가 지금 하고자 하는 이 소비 쿠폰 사업이 더 효율적이고 신속하게 잘 진행되어서, 어, 내수 활성화와 경제 회복에 크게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그런 바람을 가지고 있습니다.